나이스 NANAYA입니다. 예, 이번에는 아직도 할로윈 시즌이어가지고 예, 할로윈 나나카 뽑으려고 예, 들어와 있습니다. 나, 나나카가 그 통상인데 지금 성능 설명만 보면은 아레나 거의 깡패 수준으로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거르기가 조금 그럴 거예요. 아레나 하시는 분들은. 예. <clears throat> 그래도 여태까지 나왔던 그 나나카 중에서는 그나마 가장 디자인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래도 원래 기본 나나카나 그 수영복 나나카나 디자인이 좀 조금 그러긴 했는데 얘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. 정신 아 괜찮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일단 단차 먼저 돌려보고, 음 저번에 그 뭐냐 토모 할로윈 때 천장을 쳐버려가지고 아 좀 그래요. 예, 이거 또 해야 되는데 음 삼성 이거 이거 먼저 가보죠. 토모 때 오, 아, 원래 나오는 거지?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토모 때 치고 아 여기서는 좀 잘 나와야 될 텐데 나나카가 프리콘에서만 천장 치는 거면 괜찮은데 지금 그 뭐냐 아 어디 갔냐? 지금 우마무스메에서 지금 에스턴 맞짱 천장 쳤거든요. 예. 뭐 아직 바꿔먹진 않았는데 거기도 천장 치고 아 좀 좀 그래요. 예. 좀 그러긴 한데 그래서 거기 맛 토모 천장 치고 맞짱 천, 천장 치고 여기서도 천장 치면은 사이게임즈 삼 연타니까 너는 자, 이, 아, 나나카만큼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통상이기도 하니까.
おめでとう ございます。
아 빠른 졸업 부탁드립니다. 빠른 졸업, 빠른 졸업, 빠른 졸업, 빠른 졸업, 졸업, 졸업은 제룽, 제룽, 제룽. 그래, 메모리 피스 나왔으니까 그래도. 예. 삼십 갑니다. 아 그래도 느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에휴, 말을 말자, 말을, 말을 말어. 느낌 나쁘지 않다고 하자마자 최저보상 뜨니까 씨. 다시 갑니다. 아, 주월 좀 아껴야 되는데. 지금 남은 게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지금 꼬라지가 보니까 아, 느낌 싸한데 지금. 음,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십오일부터인가 또 시, 무료 십이 연차 있다 그래가지고 혹시 그때 뭐 무언가가 껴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, 느낌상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콜라보가 껴있든 아니면은 뭐 패스가 껴있든 할 것 같아가지고, 아, 이렇게 자주 오면은 막 힘든데. 오십 연차. 아, 육십 갑니다. 지금 스토리도 지금 한창 재밌을 때여가지고 스토리 라인 따라가지고 또 신캐릭터 추가되거나 하면은 또 으... 으... 아우, 진짜 안 나온다. 칠십. 아, 이천 장만큼만 보전해줘라 제발. 천장 두 개어치만 보전해줘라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저거 다 유료돌인데. 하나 또 같은 자리네. 또 같은 자리에서 또 같은 체룡이 나오진 않겠지. 안 나는 생각 안 했는데. 안 나가 왜 나오니. 아, 그러면 그러고 보니까 프리코네 처음 시작할 때 삼성 공짜로 주는 거 가차였나? 그거 안 나뽑고 갔던 것 같은데 그때 할 때만 해도 여기 이렇게 돈 녹일 거라 생각도 안 했는데 말이죠. 최저! 으아, 아니, 안 나올 거면 삼성이라도 좀 많이 줘라. 메모리 피스도 없다잉. 아, 아, 미치겠네. 그래, 백연차. 그래, 백연차까지는 그래. 잘 부탁합니다, 백연차. 쟤. 아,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나나카를 내가 천장 주고 뽑기엔 와이씨, 또 최저야, 이씨.
좀 억울한데. 아, 혈압 올라간다. 혈압이 올라가, 혈압이. 백십 갑니다. 또 이번에 백팔십, 백구십 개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럼 또 천장인데? 아씨. 백이십, 백이십. 삼성 좀 하나 얼굴 좀 봅시다. 와, 저번 칼토모 때랑 똑같은데? 삼성, 아씨. 삼성 확정 빼면 두 개 나온 건데 이게 정말 맞아? 우와. 백삼십. 그렇다고 메모리 피스, 아 진짜 안 준다. 메모리 피스도. 삼성이 나와야 메모리 피스를 주지. 은딱지만 계속 나오는데 이게, 와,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진짜 와, 끔찍하다. 가차운이 진짜 끔찍한데? 이렇게까지 안 나올 게 아닌데 가차가. 아, 느낌상 천장 같은데. 백오십. 제발 컷, 컷. 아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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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커팅, 커팅, 커팅. 해방, 해방 하나. 거의 오십 연차당 하나씩이네. 이 퍼센트도 안 되겠다, 야. 하. 스미, 가스미, 마스미. 아, 진짜. 왜? 백육십 갑니다. 와, 안 돼. 최저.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최저를 주면 안. 하... 백칠십 갑니다. 와, 이거 천장이다. 이거야. 와. 이야. 이러면 천장인데? 아예 나오지를 않네. 나오지를. 깡천장이네. 와, 진짜 삼성 세 개, 뭐, 딸랑 세 개. 이게 씨, 말이.
최저 보상이 몇 번이냐 도대체? 다 최저야, 다 최저. 절반, 얼추 절반 처, 최저 같은데? 와, 천장합니다. 내가 얘 때문에 천장을, 와, 욕을 안 할 수가 없다, 욕을. 진짜로. 딱 이천 개네, 딱 이천 개. 야, 씨발, 진짜. 아, 저번 달에 좀 괜찮다 했다. 저번 달에.
最強コスプレナナカちゃん。
爆誕。
아, 진짜. 알거지 된다, 알거지 돼. 아, 나나카, 나나카 허벅지 때리고 싶다, 씨.
思い出が 詰まってる って。
아, 근데 느낌상 이거 패스 올 것 같은데?
いろいろあったけど、振り返るのもいいんじゃない？
패스 오고, 또 다음 달 거 새거 오고, 두 개. 야, 둘, 셋 중에 하나만 천장 쳐도 바로 즉사인데? 천장 두 번 연속 치니까 그냥 바로 즉사, 즉사각이네. 야, 씨. 아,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.
主様と の楽しい日々。こちらで何度でも思い返しましょう。
아, 그래도 디자인 자체는 나나카 세 개 중에 제일 낫긴 한데, 아, 그거랑 별개로 천장을 쳤다는 사실 자체가 너무나도 괴롭고 아픕니다. 말달에서도 쳤는데, 아, 가차운이 오늘, 오늘, 오늘이 날이 아니었나? 괜히 오늘 했나? 씨.
最強コスプレナナカちゃん。
爆誕。
그래도 라이브 투디는 잘 뽑혔다. 응. 잘 뽑히면 뭐하냐, 근데. 내 주얼이 다 날아가는데. 이십오일날 새 캐릭터만 안 오면 좋을 텐데. 진짜로. 진짜로 새 캐릭터만 안 왔으면 좋겠다.
어쨌든 이렇게 나나카 뽑았고, 얘는 어, 잠깐 보러 가야 돼 또. 얘는 아무리 봐도 아레나용이니까 저는 풀강 해가지고 아레나에서 열심히 굴려 먹겠습니다. 아, 마음 아프다. 지금까지 NANAYA였습니다. 뭐 아레나 안 뜨실 거면 안 뽑아도 될 것 같아요. 예, 통상이기도 하고 뽑다 보면 나오겠죠. 예. 아, 하하하.